엔트리로 배우는 수학 여덟 번째 시간 나만의 그림판 만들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마우스로 연필을 움직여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지우개를 클릭하면 지울 수도 있는 그림판을 완성해 봅시다. 주의사항은 연필심이 마우스 커서를 따라다니고 마우스를 클릭하고 있는 동안 그림이 그려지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만들 작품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재생을 누르면 연필을 이렇게 끌고 와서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지우개를 누르면 싹 지워집니다. 연필을 이렇게 끌고 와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지우개를 누르면 지워지는 형태의 작품입니다. 작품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마우스를 클릭하지 않고 움직이면 그림이 그려지지 않고 마우스를 클릭하면 그림이 그려지는 형태로 블럭 코딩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용할 블록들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블록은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라는 블록입니다. 마우스가 클릭되면 아래에 연결되어 있는 블록들이 자동으로 실행되게 해주는 블록입니다. 두 번째 블록은 마우스 클릭을 해제했을 때 블록입니다. 마우스를 꾹 누르고 있다 띄었을 때 밑에 있는 블럭들이 실행되게 하는 블럭입니다. 여기 안테나 모양이 보이죠? 여기 마우스 모양이 보이고요. 각자 이 내용과 어울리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신호 블럭이라고 하는데요. 대상을 선택할 수 있고요. 누구에게 신호를 받았을 때 라는 블럭입니다. 해당 신호를 받으면 연결된 블럭이 실행되게 됩니다. 요 블럭은 누구에게 신호를 보내기, 그러니까 신호를 보내면 얘가 받는 블럭입니다. 목록에서 선택된 신호를 보내는 블럭입니다. 계속 반복하기 블럭은 우리가 여러 번 썼던 거고요. 엔트리봇 위치로 이동하기, 이 블럭은요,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오브젝트가 선택한 오브젝트 또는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는 블럭입니다.
이건 여러분 좀 이따가 여러분이 선생님하고 만들어 볼 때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블록은 그리기 시작하기와 멈추기, 시작하기와 멈추기 블록입니다. Object가 이동하는 경로를 따라 선이 그려지기 시작하거나 멈추게 해주는 겁니다. 항상 object의 중심점이 기준이 됩니다. 모든 붓 지우기 블럭은 해당 object가 그린 선과 도장을 모두 지우는 블럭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들 것은 그림판이에요. 마우스가 클릭됐을 때 그림이 그려지고 마우스를 놓게 되면 그림이 안 그려지고 지우개를 눌렀을 때 이 그림이 다 지워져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떤 블럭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먼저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object끼리 주고받는 신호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건데요. 그림판에서 우리가 지우개 버튼을 누르면 모든 그림이 지워지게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우리가 누르는 object는 지우개지만 실제로 그림을 지워야 하는 것은 연필이에요. 따라서 지우개 object를 클릭하면 지우개는 연필에게 신호를 보내줘야 됩니다. 지워라. 이렇게 그 신호를 받은 연필은 지워라 신호를 받으면 모든 붓 지우기를 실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 object의 코드에서 다른 object의 코드를 실행하고 싶을 때 신호라는 것을 사용하면 안테나 모양 보이죠? 상호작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신호를 보내는 블럭, 얘가 받는 블럭이 됩니다. 이제 선생님이 본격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이야기해 줄 건데요. 선생님의 해답을 듣기 전에 선생님이 위에서 어떤 어떤 블록이 사용되는지 말해줬죠? 그 블록을 활용해서 먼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먼저 만들어 본 다음에 선생님의 해법과 비교해 보도록 하세요. 나만의 그림판 만들기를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bject가 두 개가 필요하지요. 연필과 지우개 object를 불러온 다음에 연필 object에 코드를 입력해 봅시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되어야겠죠? 누구를 따라가야 됩니까? 우리가 연필을 이렇게 움직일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우스 포인터의 위치로 이동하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연필의 중앙에 있는 중심점을 연필 끝으로 옮겨줘야 돼요. 그래야 그림이 여기서 그려지겠죠? 아니면 그림이 여기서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데, 그래서 중심점을 옮겨주고 마우스를 따라다닐 수 있도록 블럭을 조립해 주어야 됩니다. 두 번째, 마우스를 클릭할 때 그려지고 마우스를 해제할 때는 멈추도록 올바른 블록선을 이어봅시다 했습니다. 어떻게, 뭐가 있을 때 그리기 시작해야 되죠? 그렇죠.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마우스 클릭을 해제했을 때는 그림이 멈춰져야겠죠? 클릭을 쭉 누르고 그리다가 딱 떼면 그림을 안 그릴 수 있도록 블럭을 코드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신호라는 우리가 기능을 활용하게 될 텐데요. 여기 카테고리 부분에서 속성을 클릭합니다. 속성에서 지난번에 변수는 사용해 봤죠? 신호를 사용할 건데요. 신호 추가하고 지워라를 입력하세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지우개에게는 지워라, 신호를 보내는 블럭을 코드합니다. 그 다음 연필의 경우 신호를 지워라 받았을 때 모든 붓 지우기를 실행하도록 코딩을 해주면 됩니다. 오브젝트의 실행 내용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요. 그림을 보고 우리가 올바른 순서로 나열해 볼까요? 먼저 지우개를 클릭해야겠죠. 그죠? 지우개에서 지워라는 신호를 연필로 보낸다. 그렇죠? 연필은 지워라를 받는다. 그 다음 연필은 지워라를 실행한다. 이렇게 돼야겠죠. 선생님이 만드는 것에 이렇게 순서대로 알려줬는데요. 혼자 만드는 것에 실패했다면 좌절하지 말고 선생님이 이렇게 순서를 알려줬으니까 그 순서대로 다시 한번 혼자 블록 코딩을 해보세요. 지금 영상을 멈추고 다시 한번 선생님이 다 알려주기 전에 혼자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롬으로 엔트리 실행하시고요. 엔트리에서 만들기, 작품 만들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만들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오브젝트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오브젝트 한번 검색해 볼까요? 연필, 여기 요 연필로 하고요. 또 뭐가 필요해요?
지우개가 필요하지요. 지우개 추가해 봤습니다. 지우개 한쪽으로 좀 끌어서 여기다 놓고요. 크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연필을 크게 하고 한번 봐볼게요. 연필 중앙에 이렇게 점이 하나 있지요. 이 점은 오브젝트의 중심을 가리키는 점입니다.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었죠. 이 점은 오브젝트의 좌표 또는 오브젝트가 회전할 때 기준점이 됩니다. 그리고 오브젝트가 그림을 그릴 때 기준점이 되기도 합니다. 연필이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니거나 그림을 그릴 때 연필심이 그림을 그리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심점을 아래로 연필심 쪽으로 끝으로 움직여 주도록 합니다. 이게 1번입니다. 이게 안 되면 연필 중앙에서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적당한 크기로 연필을 바꿔주고요. 맨 처음에 시작하기, 연필하고 지우개 두 개를 우리가 코딩할 건데요. 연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연필이 어떻게 돼야 되죠? 그죠? 아까 계속 반복해야 돼요. 어떻게 반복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녀야 됩니다. 그죠? 어디에 있을까요? 지우개 위치로 이동하기 여기 있죠? 요거를 마우스 포인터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재생하기 누르면요. 선생님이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면 연필이 따라다니게 되는 겁니다. 지우개를 움직이면 지우개는 따라다니지 않지만 연필은 계속 마우스를 따라다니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시 한번 천천히 선생님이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 해놓고요. 계속 반복하기, 흐름에 들어가서 계속 반복하기, 그 다음에 움직임에 들어가서 지우개 위치로 이동하기 블럭을 끌고 오셔서 지우개를 마우스 포인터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이제는 그림은 시작하자마자 그려지는 게 아니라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그죠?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시고요. 그냥 이거는 이대로 여기다 두시면 되고 이 밑에다가 이어지지 않게 계속합니다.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그리기 시작하기.
그 다음에 마우스를 클릭을 다 놨을 때, 마우스 클릭을 해제했을 때는 그림을 멈춰야겠죠. 여기까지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됩니까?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실행해 볼까요? 크게 해놓고 시작하기. 선생님이 마우스를 움직이니까 그림이 나오지요? 마우스를 떼면 멈추고 그림이 안 그려집니다. 마우스를 움직이면 그려지고요. 마우스를 떼면 안 움직여지고요. 잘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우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지우는 거. 지우는 거 아까 이야기했었죠. 지우개를 클릭했을 때 지금까지 그린 그림이 모두 지워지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연필 오브젝트로 그림을 그렸지만 사실 지우개 오브젝트도 똑같이 그림을 그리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연필 오브젝트가 그린 그림은 연필이 지워야 되고 지우개 오브젝트가 그린 그림은 지우개가 지울 수 있어요. 각각 코딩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로 다른 행위를 연결시켜 주려면 신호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호라는 것을 이용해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연필이 그린 것을 지우개도 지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속성을 누르세요. 여기 속성, 모양, 소리, 속성, 속성에서 신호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호 추가하기를 누르시면 신호의 이름을 입력하라고 뜨는데요. 신호를 지워라로 해주면 되겠죠? 뭐 뿅 해도 되고요. 자기만의 지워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추가해 주시고요. 지우개 오브젝트를 클릭합니다. 지우개를 클릭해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여기 신호가 나와 있죠? 신호를 보내라. 그죠? 오브젝트를 클릭, 지우개예요. 지금 지우개 오브젝트를 클릭해야 돼요. 보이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지워라, 신호를 보내라. 우리가 아까 신호를 추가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연필로 가서 어떤 신호를 받았을 때, 지워라 신호를 받았을 때 모든 붓을 지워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연필하고 지우개가 연결됐어요.
연필이 그림을 그리고 원래 연필이 지워야 되는데 우리가 지우개를 클릭하면 지우개가 연필에게 신호를 보내줍니다. 지워야 돼. 그러면 연필이 신호를 받고 그 그림을 지우게 됩니다. 실행을 한번 해서 잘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시작하기 누르고요. 안녕. 이렇게 그림을 막 그려요. 그 다음에 지우개를 누르면 싹 지워지게 됩니다. 오늘 만든 작품의 블럭 코드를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연필의 경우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마우스 포인터 위치를 따라가기, 그죠? 마우스를 클릭하면 그림을 시작하고 마우스 클릭을 해제하면 그림을 멈추고 신호를 받으면 다 지우기, 이렇게 블럭 코드를 입력하였고요. 지우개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지워라 신호 보내기를 입력하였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지금 도전해 보세요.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 우리가 수학과 관련된 엔트리를 본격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작품을 만든 다음에 저장을 꼭 하시고요. 저장한 내용을 공유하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엔트리의 기본적인 기능들을 알아봤기 때문에 선생님이 작품을 공유하는 법에 대해서 아직 안내를 안 해드렸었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수학 관련 작품을 만들어서 공유하는 법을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꼭 영상을 멈추고 작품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